그 다음 십사 번. 상업사용인의 경영회피 의무. 상법에서 비교적 자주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죠. 이 상업사용인의 경업회피 의무. 그러니까 여러분 상, 상업사용이라는 게 영업주 특정한 상인에 종속돼 가지고 그 상인의 영업에 관한 대외적 거래를 대리하는 자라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런 자들은 아무래도 그 영업주에 관한 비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쉽게 알 수 있겠죠. 그런 것들을 알고 있는 이런 영업사용인이 어, 또 다른 데 가서 어, 상행위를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경업회피를 하도록, 경업을 하지 못하도록 그런 금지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 번부터 지금 개입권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개입 권리는 누가 갖는 거냐면 영업주가 갖는 권리예요. 누구에 대해서? 상업사용인에 대해서. 그래서 개입권이라는 게 뭐냐면 상업사용인이 아까 여기 경업금지 하라 그랬죠. 경업금지 의무에 위반해서 한 거래 행위가 그 상업사용인의 자기 계산으로 한 것일 때는 영업주의 계산으로 볼 수 있고, 그다음에 제삼자의 계산으로 해가지고 영업사용인이 얻었, 얻은 보수나 이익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영업주가 상업사용인에 대해서 어, 양도하도록, 자기에게 양도하도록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우리가 그걸 개입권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상법 십칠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일 번에 개입권은 영업주가 그 거래를 안 날로부터 사 주간을 경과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사 주가 아니라 이 주를 경과하거나 그 거래가 있은 날로부터 이 년이 아니라 일 년을 경과하면 소멸한다라고 제십칠 조 이 항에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조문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고용주는 상업사용인에 대해서 개입권, 손배청구권, 계약 해지할 수 있다. 네, 맞고요. 그 다음에 경업회피 의무를 위반한 거래라도 법률적으로는 유효합니다. 네. 그렇죠? 네, 그 다음에 상업사용인은 영업주의 허락 없이 자기 제삼자의 계산으로 영업주의 영업 불이에 속한 거래를 하지 못한다. 네. 자, 이게 어, 상법 제십칠 조에 나온 얘기죠. 틀린 것은 이 번이 되겠네요. 네.